자, 반가워 얘들아. 수학하는 땅우쌤이야. 이제 수능이 삼십 일 조금 더 남았는데 이제 수능까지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인 사람이 많을 거야. 뭐 누군 기출 보라고 하고, 누구는 뭐 엔제만 보라고 하고, 누군 뭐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가지고 개념 공부하고 센 풀라고 하고, 뭐 누구는 실모 양치기 하라고 하고. 자, 오늘은 그래가지고 수능 전까지 해야 될 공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게. 실모를 푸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도 있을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오늘 이야기한 대로 공부 한번 해보자.
이것이 수학이다.
일단 지금 와가지고 뭐 기본으로 돌아가서 뭐 개념이랑 센을 공부한다? 좀 많이 오버 같긴 한데 이걸 해야 되는 등급대도 있어. 본인 등급이 만약에 오 등급 이하? 뭐 원점수가 오십 점이 안 된다? 그럼 뭐 기출이고 엔제고 실모고 나발이고 다 접고 돌아가서 개념이랑 센이나 해야 돼. 이 점 삼 점만 다 맞아도 지금 사십팔 점 나오거든? 근데 그것도 못한다는 거잖아. 그리고 이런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아. 뭐 너네는 뭐 댓글에 뭐, 아, 뭐 공부한 사람 중에 누가 오십 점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, 이렇게 말은 하는데 사실 보면은 오 등급 이하인 학생들이 꽤 있거든. 그런 애들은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제 센이라도 제대로 풀고 들어가라, 어, 이런 이야기 좀 해주고 싶고, 뭐 실모니 뭐 엔제니 뭐 그럴 <laughs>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개념이랑 센 할 생각부터 하고, 이제 좀 그게 아닌 일반적인 학생들 얘기를 해보자. 이게 어쩔 수 없이 구월 모의고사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해야 될 것 같아. 유월 모의고사 이후에 이제 평가원장 바뀌고 문제가 확 바뀌었잖아, 그지? 수능 전에 참고할 수 있는 모의고사가 구월 모의고사밖에 없었으니까. 구월 모의고사에서는 이제 발상적인 부분보다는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 많이 중요해지긴 했어. 실제로 너무 복잡한 발상은 이제 수능에는 안 나올 것 같다는 게 좀 일반적인 여론이야. 일단 킬러 문제가 안 나올 게 확실하니까. 그래서 피지컬적인 부분이 중요해지긴 했는데, 그렇다고 너네가 뭐 지금 아까 그것처럼 수능이 삼십 일 남았는데 센을 풀려고 할 순 없잖아. 수특 수완이랑 그냥 실모 보면서 너네가 피지컬을 좀 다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. 만약에 수특 수완을 풀었다고 하면은 좀 변형 문제 좀 어디서 다운받거나 사가지고 보는 걸 추천을 하고, 이게 난이도에 대해서는 구월에 대한 기준은 유지를 하되 구월보다는 어려워질 거다 라는 게 좀 일반적인 여론이거든. 근데 이 어려워진다는 게 킬러가 나오고 뭐 이런다는 게 아니라 좀 문제 계산량을 늘리고 좀 생소하게 해가지고 좀 어렵게 낼 것 같아. 이번 구월 모의고사 만점자가 이천오백 명이 나왔거든. 솔직히 문제 난이도에 비해가지고 만점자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. 내가 구월 리뷰할 때도 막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았다고 했는데 막 댓글에 막 뭔 개소리냐, 막 물물물수능이다, 만점자 만 명 당연히 넘는다, 뭐 이게 단순하게 문제 난이도만을 생각하면 안 되거든. 이게 구월 시험지가 워낙 막 냈어. 이게 우리가 평가원이랑 좀 암묵적인 합의를 했었거든. 어, 이 번호에는 이 정도 난이도가 있어야 되고 이 번호는 이 다음에 문제가 나와야 된다. 그걸 다 깬 게 이번 구월 모의고사였어가지고 애들이 생소했어. 그래가지고 난이도에 비해서 만점자가 좀 많이 적었지. 그래서 수능에서도 이렇게 생소한 시험을 낼 것 같긴 한데 우리가 구월에 이런 시험을 이미 봤잖아. 그래서 대비를 할 거야. 그리고 그 평가원분들은 그걸 정확하게 알아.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아. 그래서 이제 문제를 기본적으로 조금 더 난이도를 구월보다는 좀 올린다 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분위기야. 그리고 물론 이번 구월처럼 뭐 번호랑 난이도 상관없이 좀 뒤죽박죽 낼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래가지고 문제 푸는 순서도 좀 많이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. 원래는 이제 너네가 어떻게 풀었냐면 이, 삼 점짜리 문제를 다 풀고 공통 객관식 다시 처음으로 넘어와가지고 사 점짜리 뭐 이제 너네 실력에 따라가지고 몇 문제 풀고, 그치? 뭐 잘하는 애들은 뭐 구 번부터 한 십삼 번까지 푸는 경우도 있고, 좀 못하는 친구는 한 구 번, 십 번 정도 풀고 넘어가는 애들도 있고, 이제 이렇게 푸는 게 좀 일반적인 순서였는데 이제는 그런 순서를 만드는 게 좀 손해를 보는 구조 같아. 내가 평소에는 풀었던 문제 번호가 확 어려워질 수 있는데 그거 붙잡고 있다가 이제 뒤에 문제가 더 쉬울 경우가 있었잖아, 그지? 학생들이 평소에 어렵다고 생각했던 난이도에 이제 십오 번이나 이십이 번이 너무 쉽게 풀렸잖아.
그래서 모든 문제들을 최소한 한 번씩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좀 그렇게 반영된 모의고사들을 좀 풀어보는 걸 추천을 해. 자, 그리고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실모는 너네 실력이 한 사 등급 이상 나온다? 그러면은 실모는 푸는 게 맞아. 엔제는 아니야, 얘들아. 엔제는 조금 더 한 최소한 이 등급은 받고 풀어야 되는 건데 실모는 한 사 등급 정도부터 푸는 게 맞아. 그리고 실모는 단순하게 풀고 오답하는 게 아니야. 자, 이해시켜줄게. 나를 좀 발작시키는 질문이 몇 개 있거든. 그 중에 하나가 실모를 엔제처럼 풀어도 되나요? 라는 질문인데 벌써 화나. 실모랑 엔제는 공부하는 방식 자체가 너무 다른 공부야. 엔제는 실력을 키우는 공부고 실모는 아, 내가 실력으로는 팔십팔 점 맞을 수 있는데 내가 실제로 시험 보니까 뭐 칠십육 점, 칠십이 점까지 떨어져. 그 실제 점수를 내 실력에 맞추는 게 실모고, 그리고 팔십팔을 어떻게 구십이, 구십육, 백까지 올리냐, 이게 엔제라고. 그러니까 엔제는 실력을 올리는 거고 실모는 실력만큼 내가 실제 점수가 나오게 하는 공부라고. 그래가지고 너네가 실모를 풀 때는 평소랑 다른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지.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을 재면서 풀어야 돼. 내가 평소에 삼 점짜리 문제를 다 푸는데 몇 분 정도 걸리고 어떤 단원의 문제를 푸는 게 조금 더 원활한지 조금 더 오래 걸리는지 알아야지 이제 실제 수능장에서 내가 원하는 점수 받으려면은 이제 몇 문제 정도 맞춰야 되고 이런 걸 알아야지. 만약에 삼 점짜리에서 시간이 좀 더 쓰였어. 그럼 내가 좀 강한 단원들의 문제를 먼저 보고 먼저 풀어야 되고, 삼 점짜리 풀었는데 조금 더 시간 단축시켰어. 그럼 좀 더 약한 단원의 문제들도 어, 풀 시간이 충분히 나오는 거고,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미세하게 조절해 나가면서 실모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. 실모를 푸는데 너네가 뭐 손도 못 댄 문제? 이런 거 오답할 필요 없어. 그러니까 엔제같이 안 해도 된다고. 너네가 칠십 점도 안 나오는 실력인데 팔십 점대 애들도 틀리는 어려운 문제에 대한 오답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. 너네 실력은 입문 엔제를 해야 될 난이도인데 어려운 엔제에서 나오는 문제들도 있잖아. 그 입문 엔제랑 어려운 엔제의 그 간극이 있는데 너네가 어려운 엔제에 있는 그 내용을 오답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만약에 너네가 최상위권이야. 그래서 엔제를 할 때도 되게 어려운 문제만 틀리고 실모에서도 비슷한 난이도로 틀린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실모를 하면서 엔제처럼 해도 되는 거지. 당연히 시간은 재면서. 근데 다른 학생들은 아니라는 거지. 지금 내가 말하는 최상위권들은 일 등급 받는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적어도 팔십팔 점 이 정도 받던 애들을 말하는 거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한민국에 몇 프로 안 된다는 거야. 자, 아무튼 그래가지고 실모를 풀 때 오답을 해야 되는 문제는 내가 건드렸는데 못 푼 문제, 풀 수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푼 문제, 뭐 요 정도 문제들만 발상부터 쓰고 넘어가라는 거지. 이게 너네가 실수도 마찬가지야. 평소에는 실수 안 하는데 시험장만 가면 실수를 해요. 시간을 안 재고 풀었을 때는 실수가 없던 애도 시간을 재고 풀면은 좀 귀신같이 실수가 많아지는 학생들도 많단 말이야. 그럼 평소에 시간을 재고 한번 모의고사를 풀어봐야지 내가 어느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하는지 너네가 알 수 있다는 거지. 그걸 알고 있으면은 너네가 시험 풀 때 그것도 좀 생각하면서 풀겠지. 아, 내가 이 부분 실수 많이 하니까 어, 좀 정신 차리고 풀자. 자, 그리고 좀 모의고사를 추천해달라는 친구들도 많은데 어, 내가 재작년에 모의고사를 추천을 했더니 무슨 모의고사는 좋은데 없네, 뭐 무슨 모의고사는 퀄리티가 뭐 별론데 있네, 막 이런 거 엄청 꼴 보기 싫어가지고 지금 비공개를 처리를 했거든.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스러워했는데 올해는 아무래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반영한 모의고사들이 나오는데 이게 킬러 문제가 사라지다 보니까 이게 사실 모의고사의 퀄리티를 좀 좌지우지하는 게 킬러 문제였거든. 물론 또 그 중에서도 좋은 퀄리티의 실모가 있긴 했는데 이게 또 뭐 굳이 억까들 볼 바에는 어, 그냥 추천은 안 하는 걸로 할게. 아무튼 내가 오늘 이야기한 게 좀 범용적으로 다 통용되는 그런 공부법이니까 이제 삼십 일 남았을 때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랑 이제 실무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거 두 개를 좀 명확하게 해서 너네가 수능에는 좀 좋은 결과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했으면 좋겠어. 자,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써주면 내가 영상으로 찍어주도록 할게. 그럼 지금까지 땅우쌤이었어. 땅빠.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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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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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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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